안녕하십니까. 경제지식네트워크 이병태입니다. 이번 주에 어불성설, 국회에서 문재인 정부의 경제성과 4가지를 자랑한 국무총리 이낙연입니다. 이 총리는 이번 정부가 잘하고 있는 경제성과를 대보라는 야당 의원들의 질책에 대해서 4가지를 자신 있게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가 역대 최대의 외환보유고, 두 번째는 역대 최고의 국가신용등급, 그 다음에 11년에 최저로 간 국가부도위험, 그리고 OECD 2위의 높은 경제성장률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네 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는 그래프는 각 나라가 얼마나 많은 외환보유고를 가지고 있는지를 그래프로 나타낸 겁니다. 보시면 뭐 당연히 중국이 어마어마한, 우리로 따지면 한 어떻게 되나요? 3천 한 200조, 3,300조 정도가 되는 돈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스위스가 많이 가지고 있죠. 예, 한 800조 정도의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의 400조 정도를 가지고 있고, 중국 다음에 많이 가지고 있는 거는 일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가나 경제 크기하고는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미국을 제외한 겁니다. 달러는 뭐 미국에 당연히 많이 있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얼마나 많냐 하면 사실은 영국의 거의 3배가 되는 돈으로 많이 있고요. 그런가 하면 홍콩은 우리보다 훨씬 작은 경제인데 우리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는 우리보다 인구가 20배 정도 많은 인도와 거의 같은 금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우리보다 좀 많고 이렇게 다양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브라질도 우리보다 조금 적은 금액을 가지고 있죠. 이 외환보유고를 우리나라는 상당히 아픈 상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97년, 98년 IMF 외환위기가 바로 외환보유고 부족 때문에 나타났던 그런 경제를 초래했던 여러 가지 우리가 개혁을 안 하고 구조조정 안 하고 이런 게 있었지만, 직접적인 원인은 우리나라의 외환보유가 별로 없다는 외환시장의 불안이 경제에 수출 수입을 산업 생산 활동을 중단, 생산 활동의 중단 위기에 갈 수 있는 그 외환의 불안 상태가 우리나라의 외환 위기에 아주 촉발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까 나라별로 금액이 많은데 사실은 지나치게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수익성이 높은 나라에다 투자를 해서 거기서 수익을 내는 게 더 좋지, 우리나라에다 현금으로 많이 쌓아놓고 있고 국내 수익성이 낮은데 국내에 돈을 많이 쌓아놓는 거는 좋은 일이 아니죠. 외환보유고라는 건 쉽게 가계로 얘기하면, 야, 이렇게 그 가계 구성원들이 돈벌이를 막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은 뭐 실업에 빠지지도 못하고 누가 크게 아플 수도 있고 뭐 예기치 못한 뭐 비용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현금으로 예금 통장에다 많이 좀 현금을 가지고 있자. 그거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걸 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하거나 주식을 사거나 남한테 빌려줘서 이자를 받는 것보다 사실은 그 지나친 외환보유고를 가지고 있는 것은 경제에 부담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지정학적 위험이 큰 나라입니다. 북한하고 항상 지금 정전 상태고, 그거에 따라서 북한하고 관계가 안 좋으면 외국 사람들이 투자에 두려움을 갖게 되고, 그래서 우리 사회가 변화가 많고 그래서 지정학적 위험이 크고, 또 다른 나라에 비해서 수출 주도 국가이기 때문에 외환의 필요성이 절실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보다 외환보유고를 높이 가져가는 경향이 있고, 보시면 1971년서부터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가 커짐에 따라서 계속 따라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경제 규모가 커지면 사실은 우리나라가 크게 외환을 관리하는 정책을 바꾸거나 아니면 경제 불안이 와가지고 외국 투자자들이 우리나라에서 외환을 다 빼가고 우리 기업들이 돈을 한국으로 안 가져오고 외국에다 계속 내버두고 뭐 이런 일들이 발생하기 전에는 계속 증가하게 돼 있는 거고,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래서 역대 최고라는 게 뭐 크게 자랑할 일이 아닌데, 이게 만약에 우리가 사업을 하는데 일종의 보험금, 운영자금에 대한 보험금이라고 그러면 GDP의 경제 총 규모가 커지면 그거에 비례해서 커져야 되는 게 맞는데, 그래서 아까 절대액이 아니라 그 외환 보유고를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나라 GDP 대비의 몇 퍼센트냐라고 한번 나눠보면, 보시면 최근 5년 거 2014년서부터 2019년까지 보시면 2016년에 박근혜 대통령 때 26.3% 정도 되는 최고였다가 최근에는 24% 정도로 2% 지속적으로 지금 3년째 감소 추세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2017년에 우리나라가 외환보유고가 세계 7위에서 최근에는 9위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외환보유국의 절대액이 최고인 게 자랑인 게 아니고 사실은 경제 규모에 키우는 것만큼 외환보유고를 키우지 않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 정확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 이제 더 놀라운 거는 그 국가 신용등급이 최고다. 이게 문정부의 경제 성과라고 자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국가의 신용등급을 발표하는 기업은 무디스, S&P, 피치라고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 무디스의 최고 등급이 이제 triple A고요. 그 다음에 AA 플러스고 AA. 그래서 한국은 무디스의 세 번째로 돼 있고 2017년 기준으로 우리가 이 규모인데 지금도 여기 등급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무디스의 AA2 등급에 들어간 게 2015년이고요. S&P의 AA 등급에 들어간 거는 2016년 8월 8일입니다. 그게 언젠가요? 박근혜 정부 때 올라간 겁니다. 그다음 피치가 AA- 또는 AA3 등급으로 우리를 매기고 있는데 이게 들어간 것은 2012년 11월 6일이어서 이명박 정부입니다. 그 이후로 더 올라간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신용등급이 역대 최고라고 주장하는 것은 바로 전 정권, 이 정부에서 맨날 비난하는 박근혜 이명박 정부의 공을 자기네 공으로 지금 도둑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올라간 등급을 낮추지 않아서 관리를 잘했다. 그렇게 얘기하면 집권 2년 동안 낮아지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그 얘기는 맞지만 이 최고 등급을 자기가 내가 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불성설에 해당이 됩니다. 역대 S&P의 우리나라 신용등급 추이를 보면 금융위기 때 뚝 떨어져 가지고 B 플러스 갔다가 바로 98년부터 급격한 반등을 시작을 해서 계속 올라갔는데 역대 보시면 지금 이 등급에 올라가는데 못 올라간 기간이 언제냐면 노무현 정부 때입니다. 2005년서부터 2008년까지 그 기간이 사실은 정체가 돼 있었고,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다 올라갔었죠. 그래서 지금 이번 정부가 지금 하는 것으로 봐서는 우리 경제에 지금 투자, 소비 다 부진한데, 수출까지 다 부진한데 잘못하면은 노무현 정부의 재현 가능성이 높죠. 지금 올려놓은 등급을 횡보하게 하거나 낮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 이 부도 가능성에 대해서 이게 보시면 그 앞에서 말씀드렸지, 우리나라 경제가 금융위기로 계속 상승을 하면서 발전해 오는 과정에서 당연히 수출도 잘 됐고 구조조정을 하고 나니까 기업들이 이익도 높아졌고 외환보유고도 계속 쌓였고, 그때 구조조정 덕분에 수출이 계속되니까 이 신용등급이 계속 올라갔다라는 걸 볼 수 있고, 우리나라에서 그 신용등급상의 가장 큰 장기간의 정체기간이 2005년서부터 2012년 사이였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2009년 이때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금융위기를 우리가 무사히 넘겼기 때문에 그 이후로 계속 상승 모드를 찾죠. 세 번째, 이제 국가부도 위험률의 최저다. 이 국가부도 위험률이라고 하는 것은 그 CDS 프리미엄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credit default swap이라고 그러는데 일종의 보험금 비슷합니다. 우리가 외환 같은 게 부족하면 우리나라가 빌린 돈을 제때 갚을 수 없어서 이 소위 신용을 스왑한다 그러는데, 교환을 한다 그러는데 사실은 보험을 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나라가 이제 보호를 받고 싶은 거죠. 그래서 국가 부도할 때 그 보호를 사는, 구매하는 국가가 보험료를 이렇게 내게 되고요. 그래서 부도가 나면 그 보험을 사줬던 쪽에서 이게 돈을, 그 채권을 대신 갚아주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부도 위험이 높다 그러면 보험료를 많이 받겠죠. 그래서 그 부도 위험률에 따라서 얼마나 많은 높은 이자율을 내느냐, 이걸 가지고 이제 CDS 프리미엄이라고 그러고요. 이 나라별로 2016년 기준으로 보시면 저 베네수엘라 같으면 거의 60%가 높은 반면에 저 녹색인 나라들은 부도 가능성이 낮은 나라들이죠. 그 중에 이제 우리나라가 들어있고 일본이 들어있고 대부분의 유럽 국가가 들어있습니다. 호주가 들어있고요. 그러고는 뭐 지금 중국이나 러시아나 남미나 아프리카는 상당히 높고, 그 중에서도 경제 운영을 잘 못하고 있는 베네수엘라, 그리스, 파키스탄 뭐 이런 나라들이 위험이 높고, 지정학적 위험이 높은 우크라이나 이런 나라가 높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보호를 받고 싶은 쪽에서 보험료를 매달 분기별로 얼마씩 내는데 그게 이제 그때 이자율을 얼마 내는가가 그때그때 위험도에 따라서 다른 이자를 내기 때문에 그 CDS 프리미엄이 얼마나 베이스 포인트보다 많이 내느냐를 가지고 국가부도 위험을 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걸 문정부가 잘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각 나라별로 보시면 높은 나라, 낮은 나라가 있는데 우리나라가 계속 낮은데 보시면 다 같은 방향으로 선진국들이 움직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가 부도가 되는 게 내부가 잘못돼서가 아니라 우리나라가 수출이 급격히 줄어들면 국가 부도에 갈 위험이 크죠. 그래서 글로벌 경제가 팽창을 해서 활황이 되면 내려가다가 글로벌 경제가 그러니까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거든요. 그러니까 금융위기 때 급상승했다가 글로벌 금융위기가 극복되니까 급격히 내려가면서 최근에 2008년, 2017년, 18년이 특히 미국하고 유럽이 경제가 팽창 기조에 가면서 우리나라 수출주도 국가인 우리나라가 그 스프레드가 낮아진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내수에 무엇을 잘해서라기보다는 글로벌 경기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엄청 자랑을 했는데 최근 거를 확대해서 보시면 이게 2003월까지는 역대 최저로 내려갔는데 금년 3월 이후로 반등되고 있죠. 우리나라 지금 수출이 급격히 축소되고 있고 대중 수출은 지금 1월에 한 15%가 줄었고요. 반도체나 석유화학의 수출 감소율이 워낙 커가지고 우리나라의 그 부도 위험률이 올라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글로벌 그 경기를 나타낸 지표라서 그리고 지금 반등하고 있는 걸 봐서 그렇게 자랑할 지표고 문정부가 이걸 잘해서 이렇다는 게 아니죠. 지금까지 이런 것들은 다 거시경제 지표고 국가의 부도 가능성을 나타내는 지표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정신이 있는 경제학자라고 그러면 IMF 때와 같은 단기적인 부도 위험이 있는 나라라고 믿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번 정부가 쓴 과도한 과격한 노동정책 때문에 원가 상승해서 대외 수출 경쟁력이 낮아지고 그리고 자영업자들이 폐업으로 몰리고 하는 그런 부진을 지금 걱정하고 있고 장기적인 우리나라의 경쟁력을 걱정하는 거지, IMF의 외환위기로부터 우리 기업들 그리고 우리 사회는 많은 교훈을 배웠고 외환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기업들이 과도한 부채를 지면 안 되는 이유들을 우리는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이슈가 아닙니다. 근데 그 이슈가 아닌 것들을 건강지표를 가지고 자꾸 크게 잘한 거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그 본질을 벗어난, 그리고 다 전임 정권들의 과거에 축적된 우리나라의 경제 성과를 나타내는 지표지 이번 정부가 잘 하고 있는 지표도 아니다 하는 거를 말씀드리고요. 그 성장률의 2라고 하는 거는 이제 당연히 그 가짜 뉴스입니다. 보시면 아직 다 2018년에 각국의 경제 성장률이 확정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확정된 나라도 있고 안 된 나라도 있어서 OECD에서 예상과 확정된 걸 합쳐서 보여주는 35개 나라의 경제 성장, 2018년 경제 성장률입니다. 보시면 가운데 왼쪽으로 빨간색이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OECD 평균보다 조금 높은 쪽에서 우리나라 성장을 이루어지고 있고요. OECD 국가에서 2위가 아니고 21위입니다. 35개 국가에서 21위고요. 2017년은 그게 13위였는데 무려 8계단이나 떨어져 있습니다. 경제 성장률이. 그래서 OECD 국가 중에 2위라는 것은 아주 명백한 가짜 뉴스고요. 그리고 여기 보여드리는 색깔 있는 7개의 나라가 소위 3050 국가들입니다. 그러니까 인구가 5천만이 넘고 국민소득이 3만 불이 넘는 대규모 경제 국가들이죠. OECD 중에는. 그 중에서 이제 이걸 공격받으니까 그 중에서 2위다 이렇게 자랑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2위는 맞는데 이 3050 클럽에서 2위는 맞는데 이 경제 규모가 크고 국민소득이 높으면 경제성장률은 낮아집니다. 그러니까 이들 국가들하고 비교하는 건 어불성설인 게, 이 중에서 그 가장 우리보다 지금 우리하고 비슷한 정도의 경제 수준을 가지고 있는 이탈리아가 3만 불에 들어간 거는 2003년입니다. 그래서 우리보다 15년 전에 3만 불 국가에 들어갔고요. 다른 나라들은 훨씬 더 먼저 이제 들어갔죠. 그리고 미국이 지금 6만 불이 넘었으니까 우리의 1인당 국민소득으로 2배, 그리고 인구까지 하면 약 12.6배, 13배에 가까운 GDP 규모를 가지고, 이렇게 큰 규모의 미국이 우리보다 성장을 잘했는데 이걸 가지고 잘했다고 자랑하는 것은 상당히 이상한 비교다. 그거는 뭐 당연히 우리가 경제 성장이 낮으니까 빨리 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사실은 보시면 여기 이제 독일이 5만 불이 넘고요. 프랑스가 4만 4천 불, 그 다음에, 예, 죄송합니다. 이 양국이 아니라 영국입니다. 영국이 4만 4천 불, 일본이 4만 불, 이탈리아가 3만 5천 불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가 몇 년 전에는 4만 불이 넘던 나라인데 소위 이탈리아병, 경제구조 개혁을 못하고 복지 중심으로 가면서 나라가 지금 계속 1인당 국민소득이 낮아지는 이탈리아병에 걸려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하고 비슷하지만 사실은 한 2008년 이때는 우리하고 격차가 10,000불 이상 나는 어마어마한 격차가 있던 나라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에 다시 이탈리아병과 한국에 지금 나타나고 있는 우리 경제 병적인 현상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 이 3050 클럽 중에 2위라고 하는 것은 전혀 자랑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국가 외환보유고가 최대라고 하는 것은 GDP 규모로 보면 계속 줄어들고 있는 현상이다. 최근 들어서 박근혜 대통령 때가 최고였다라는 걸 최근에서 보여드리고요. 두 번째, 국가신용등급 최고는 이번 정부가 아니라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이루는 성과고 지금 현재 향상된 게 없다. 그러니까 남의 정권이 해놓은 걸 가지고 지금 자랑을 했다는 거고요. 국가 부도 위험률도 국제경제를 반영하는 지표고 국가 내부의 경제 성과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데 그것도 3월부터는 반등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고요. 네 번째, OECD에서 두 번째 고성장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명백한 가짜뉴스고 너무도 심한 가짜뉴스다. 21위를 2위라고 얘기한 거고 3050 클럽 중에 2위라고 하는 것은 맞는 얘기지만 그건 말을 바꾼 거고 그것도 잘한다라고 하는 지표는 아니다. 그 3050 클럽 중에 우리는 가장 저소득 국가이고 우리 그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의 경제, 가장 소득이 높은 미국이 우리보다 경제 성장이 더 빨랐다는 걸 보고 자랑이 아니라 반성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엉터리 지표를 가지고 국회와 국민을 우롱한 이낙연 총리를 이번 주에 어불성설의 주인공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